사왔습니다.
야,
일요일 첫 자동.
이 고양이 새끼들 아니야?
1번 몰라.
호랑이만 나오는 왜 이렇게 커? 배고파, 배고파.
내가 배보면 아나. <laughs> 새끼 나오면 나중에 데리고 오겠지. 우리 집으로 밥 먹으러.
큰
데리고 오겠지요. 밥 먹으러. 새끼들 데리고 줄줄이 아주.
응, 응. 털보기 좀 들어가.
새끼 좀 그만 나렴 고양아. 사료값이 쭉쭉 나간단다. 2번 월급 타서 고양이 밥 사 먹이고 <clears throat> 로또 기부하고 주말에 소고기 몇 번 먹으면 별로 남는 게 없네요. <laughs> 힘드네요. 어깨도 아프고. 아줌마가 한 일이 참 힘든 일이네요. 어우, 어깨가 빠질라고 하네요. 발꿈치라. <laughs> 2번. 3번. 아이, 회사원의 삶은 참 고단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파이팅! 3번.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고 가세요. 4200명 좀 채워보게. 어째 시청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구독을 안 눌러주시고 그냥 가시는 겁니까? 좀 눌러주고 갔어요. 구독은 공짜잖아요. 돈 안 들어갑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돈을 썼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제가 쓴 돈의 40%는 복지사업에 쓰여진답니다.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기분 좋은 마음으로 많이 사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5번 로또 복권 채널 운영하고, 운영을 한 건 아니지, 우연히 하게 된 거죠. 로또를 좋아하니까요. 저도 일확천금의 꿈. <laughs> 로또뿐이 없더라고요. 6번.
우연히 유튜브에서 호랑이 아저씨 하는 <laughs> 방송을 보다가 <clears throat> 따라하게 되었습니다. 7번. 재밌더라고요. 로또를 방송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게 제일 편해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사서 업로드만 하면 돼. 말도 못하고 뭐 기타 뭐 잘하는 게 없으니까요. 말주변도 없고. 8번 공유만 해드리면 되더라고요. 근데 나 저번 주에 그 한 장에 다 들어있더라고요. 10,000원 된 거 안에. 이야, 여기 자동집 당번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로또집 참 로또집. 와우. 이번 주에도 있을지 모르니 잘 찾아보십시오. 제 눈엔 보이지 않더라고요. 이번엔 또 낮은 숫자인가? 5번 2개 보이고, 25번, 27번 중복 숫자가 많네요. 5번, 25번, 27번, 32번. 적어놔야겠다 나도. 38번. 그 다음 9번 마지막 번호 막번. 막장입니다. 막장. 9장만 사왔습니다. 주말에 또 일 안 하고 쉬면 <coughs> 밑장 더 사야 돼가지고. 중독이 됐어요. 중독. 로또 중독. 어휴, 자동으로 가지더라고요. 할 거 없으면 로또 사러. <laughs> 그래서 이번엔 9장만 사왔습니다. 대신에 9번 보여드리고 대신에 플러스로 투잡 <laughs> 스피또 10장 사왔습니다. 10장. 로또 2장 더 살까 하다가 스피또 당첨된 거 6,000원 포함해서 10장 사왔습니다. 사랑합니다. 늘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불쌍한 내 발. 발톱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.